네, 여러분 오늘 저는 말이죠, 공감농촌 페스티벌 현장에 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농촌과 이 도시의 어떤 결합, 어떤 농촌과 도시의 이 만남, 이런 거를 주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들어가는 그 많은 부스들이 있는데 지금부터 제가 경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고향이 경남 진해입니다.
어, 우리 동네네.
네, 창원, 진주, 통영, 뭐 경남 진해에서 태어났지만 제가 또 강원도 동해로 전학을 갔거든요. 그래서 어, 제이의 고향 강원도로 한번 왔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그다음 이제 커피가 나올 거예요.
오, 오, 오!
네네네. 네, 도와주세요.
네, 원두 모양이에요. 담백하면서, 그리고 커피가 알갱이가 살짝 굉장히 건강한 맛이 납니다.
네네. 건강한 맛.
또 강원도 하면 옥수수 아니겠습니까? 옥수수로 뭘 체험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아, 이게 옥수수 잎인가요?
네.
오, 야, 이걸로 만든 거죠, 다 이게.
네네. 이게 보면 한지와 같은 느낌이 있을 거예요.
야, 예. 오, 다리가 옥수수네. 야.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우리를 하나 해주면
네네. 네네. 이게, 야, 옥수수 그 껍질인데 요정으로 만들어줬어요. 아, 아, 이게 또 빙수 체험. 야. 아, 좋다. 블루베리가 들어가니까 굉장히 고급스러운 무슨 아이스크림 먹는 기분이에요. 블루베리가 딱 그냥 놀래키네, 혓바닥에. 아, 여기 충청남도 농촌 여행을 한번 와봤는데.
충남 청양군이 청정지역으로서 이 가파마을이 어, 최고 오지 마을입니다.
네네. 네네.
어, 수려한 그 경관 하에 어, 우리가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네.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다.
예, 예.
인절미 만드는 체험인 것 같아요.
예, 예. 우리가 떡매치기 하면은
네.
어때?
야, 입안에서 빵빵 터집니다. 아, 대박, 대박. 자, 그러면 전라북도 농촌 체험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 호수비가 유명한가요?
왜냐면 지평선에 그 별을 지키는 건 허수아비가 지키잖아요.
오. 네네네.
옷을 말려서 아카고 올려가지고 이렇게 아카를 체험하는 것이고요.
음, 네네네. 오!
네.
기분이 갑자기 좋아지네. 체험휴양마을협의회 강진군이네요. 요거를 키우면 이렇게, 예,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일본으로 추천한다고 합니다. 아주 자랑스럽네요. 아, 이걸 직접 칠하는 체험이거든요. 아, 네. 네, 어? 자연을 공부하는 대티골 마을. 어, 이걸 이렇게.
시골에서 많이 볼 수 있는 버들강아지거든요. 자연을 담는 체험을 합니다.
농촌 체험마을 가자!
많이 놀러 오세요.
네.
와, 회장님이 찍어줘.
웃음이 저절로 떠오를 것 같습니다. 네!